여러분 반갑습니다. 2022년 오늘 7월 17일 주일입니다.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모두를 성부, 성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리고 우리들 모두에게 크신 은혜와 평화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우리 함께 힘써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성부, 성자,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들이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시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얼굴을 보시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얼굴을 보고 그리고 우리 마음을 들여다보고 계시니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웃음을 짓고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 이외에 또 다른 엉뚱한 마음을 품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웃음 짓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에 하나님만을 닮기에 힘쓰는 우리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예배 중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시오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가 듣게 된 하나님 말씀이 우리 힘이 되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설교할 때는 제가 마이크를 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성경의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무척 특별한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은 유대교의 시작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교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가 하나님을 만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바로 그 사건에서부터 유대교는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유대인들에게만 특별하고 그리고 중요한 본문이냐 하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들 모두에게도 역시 중요하고 그리고 아주 특별한 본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함께 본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복음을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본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슴 설레게 만드는 것인지 우리는 깨닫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 이야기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아브라함에게 찾아올 미래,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의 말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을 주시고 그리고 그 명령에 순종할 때 약속하신 그 미래는 과연 어떤 것인가? 한마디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미래는 충만한 복 가운데 사는 미래, 바로 그것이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이 무엇인지 우리는 이후에 아브라함의 일생을 통하여 그 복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은 범사의 복이며 그리고 영적인 복인 것입니다. 창세기 24장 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범사의 복을 주셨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13장 2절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우리들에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7장 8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가 살 땅을 주셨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으로부터 그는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또한 영적인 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유대교가 시작이 된 것을 가리켜서 아브라함이 누린 큰 영적인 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아브라함이 누렸던 영적인 복은 비단 그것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수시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 뵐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살펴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멸망시키려 가실 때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만나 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그 멸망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께 무리한 간청을 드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 간청에 대하여 노여워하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의 그 간청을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주셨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영적인 복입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은 언제나 평화로웠고 그리고 그의 영혼은 언제나 즐거웠습니다. 그에게 근심과 걱정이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의 근심과 걱정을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리고 이삭이 갈등할 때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은 무척 심란했습니다. 그 속에 누가 아브라함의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오셔서 아브라함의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덕분에 아브라함은 늘 마음의 평화를 누리며 살았고 그의 영혼은 늘 잔잔한 물결과도 같았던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모든 것을 계승할 사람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으로 자녀를 주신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절대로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했던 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아브라함의 아들 그 이삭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처럼 많은 복을 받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복은 언제나 넘쳐 흘렀고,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리고 세상에 흘려보내며 그는 평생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보호의 말씀을 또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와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이야기를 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할 것이다. 아무리 많은 것을 받았다 하더라도 그것이 도둑 맞고 그것이 강도를 만나게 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많은 복을 내리시겠다고 이야기를 하신과 더불어 아브라함에 대한 보호를 또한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하신 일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아내가 빼앗긴 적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아내를 빼앗은 그 사람에게 경고를 주셨습니다. 그 여자는 아브라함의 아내이다. 돌려주어라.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경고로 인하여 경고를 받은 사람은 두려워 떨었고 아브라함의 아내를 돌려주며 아브라함에게 잘못했다고 빌었고 그들은 하나님의 무서움을 경험을 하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고 하는 분명한 증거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일평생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았고 아브라함은 일평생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그는 평생을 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이 일이 여러분에게도 이루어졌다고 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복음이 바로 여러분 그것입니다. 복음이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이 우리들에게 약속을 하고 있는 것, 그것은 다른 의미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됨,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 말에는 참 많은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영혼의 구원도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돌보심도 담겨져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도 이 말 속에는 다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왜 돌봐주십니까? 하나님이 왜 지켜주십니까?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됨이라고 하는 것은 비단 영혼의 구원, 하나님의 돌보심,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런 자원, 그런 것만을 가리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보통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고 그리고 훨씬 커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신성에 우리가 참여한다는 그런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한다고 하는 말은 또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베드로후서 1장 4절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기록을 주고 있습니다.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였느니라. 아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한다는 바로 그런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됨, 바로 그것은 신적인 존재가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반대되는 일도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모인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장래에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복음인 것입니다. 우리가 장래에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는 이 하나님의 복음의 약속 앞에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믿고 결단하고 그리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생겨나는 것입니까? 보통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바탕으로 해서 생겨나는 것이다. 과거에 있었던 일들, 사건들, 그것을 통해서 믿음이 하나씩 하나씩 생겨나고 그리고 쌓아 올려져서 그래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해서 생겨나고 커지게 됩니다. 하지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그런 과정을 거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갖는 그 시간이 얼마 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과 만난 그 만남의 경험이 짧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더 커다란 믿음이고 바로 이것이 우리들이 가져야 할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그러니 내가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됨을 이야기를 하셨으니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가져야 하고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는 결단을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결단을 촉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고 하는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 말은 지금까지의 삶을 나를 보호해 준다고 믿었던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떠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익숙했던 생활, 나를 보호해 준다고 믿었던 모든 것에 대한 그 신뢰를 내려놓고 그 내려놓음으로 인해서 생겨난 그 빈자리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세워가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보호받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살고 있고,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한 열심히 땀을 흘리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돈을 벌어야지, 그래야지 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을 우리는 합니다. 자식들이 많아야지, 그래야지 이 다음에 괜찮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많이 공부하고 그리고 좋은 성적을 거둬야지, 그래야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의사가 되어야지, 그래야지 이 다음에 아무런 걱정 없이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우리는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와 같은 생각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생각을 떠나라. 그렇게 살아왔던 너의 삶을 바꾸고 떠나라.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가 살아왔던 곳을 떠났습니다. 그가 살았던 곳을 떠남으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모든 약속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약속을 받고 그 약속 안에 담겨져 있는 커다란 복과 은혜를 경험하며 사는 그 조건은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까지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떠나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에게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바꾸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우리 삶 속에는 하나님의 은총이, 축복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삶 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시는 것은 언제부터인가 하면 우리가 결단하고 그리고 우리가 행동한 그 다음부터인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것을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 중에 누구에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너 나를 따라와라. 그때 주님의 그 부름을 받았던 사람이 예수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아닙니다. 아버지 장례를 제가 다 끝낸 후에 그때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결단하고 그리고 즉시 행동을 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을 여러분 합리적인 이유를 여러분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결단하는 것을 뒤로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잊어버립니다. 여러분 결단하는 것, 그것은 언제 하는 일이냐 하면 바로 지금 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고 늦어도 이번 주 내에 여러분이 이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여러분이 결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의지했던 세상의 것에 대한 욕심내는 마음, 그리고 그것을 얻기 위해서 살았던 지금까지 그 익숙한 삶, 거기로부터의 변화를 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그렇게 한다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이 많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것들 속에서 우리는 부유함을 경험을 할 것입니다. 물질이 많은 사람이 부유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내려주시고 내 뒤에 내 삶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알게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부유함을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결단하고 여러분의 삶을 바꿔 나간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범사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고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녀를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자녀를 돌봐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가 근심과 걱정이 아니고 여러분의 자녀가 자랑이 되고 그리고 기쁨이 되게끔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떠남을 통하여 결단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약속을 경험을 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이라고 하는 것이 참 이런 것이구나 하고 우리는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 속에 숨겨져 있는 커다란 비밀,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는 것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우리는 품게 될 것입니다. 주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됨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소망하시며 여러분 삶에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결단할 바로 그 자리, 그리고 그 시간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의 자리, 그리고 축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과 은총과 보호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은총과 그리고 보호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